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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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길룡님 심판 찍을 준비.
됐어요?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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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미 했는데?
나쁘지 않아.
나 뒤로 갔어. 어, 어, 뭐야?
으아!
오! 뭐야, 저거? <laughs> 저 뭐예요? 아니, 씨, 아니, 저 뭐야?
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?
아니, 뭐예요?
아, 졸라 웃기네.
아니, 저 뭐 선출이 다 있어. 아니, 저 너무 말도 안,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. 오, 사, 네.
갑니다! 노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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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바!
아무것도 못하죠!
오, 나이스!
<laughs> 아무것도, 아무것도.
근데 옥냥님,
야! 어? 하실? 한 번 더? 놀이기구 타실?
나 가고, 나 가고 있어.
<laughs> 한 번 더?
와!
한 번 더 하실?
미친, 아, 나도 갈래.
<laughs>
미친, 너무.